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한양식품 꽃보다 오징어 슬라이스는 짭짤하고 감칠맛이 뛰어난 간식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요. 품질과 가성비도 좋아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환상적인 선택입니다. 재구매 의사 만점. 4위입니다. 신선수산의 꽃처럼 오징어는 중독성 있는 맛과 적당한 씹는 맛으로 인기입니다. 두 봉지 구성으로 가성비도 뛰어나고 간단한 안주로도 완벽해요. 믿고 먹는 신선한 오징어, 꼭 한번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한양식품 꽃보다 오징어 슬라이스는 짭짤하고 달콤한 맛으로 맥주 안주로 최적이며 고급스러운 포장과 신선함이 매력적입니다. 간편한 슬라이스 형태로 요리에도 활용 가능해 가성비가 뛰어난 간식입니다. 2위입니다. 한양식품 꽃보다 오징어는 달콤 짭짤한 맛의 조화가 매력적인 간식입니다. 슬라이스 형태로 편리하게 즐길 수 있어 중독성 강한 맛에 손이 자꾸 가네요. 1위입니다. 한양식품 꽃보다 오징어 슬라이스는 맛과 식감이 뛰어난 간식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 다양한 요리에도 활용 가능하고 가성비가 좋으며 가족이 모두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재구매할 제품으로 추천합니다.